전선은 너무 명합니다 저는 오군동군 퇴진이라고. 력은 스스로 내지않고전인 하는 사람이 조롱이다 야 저는 그 농담은 웃을 수가 없는 농담이고 해소는 안되 농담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 <놀람> 이거 제 행동이요? <놀람> 남의 발언 끝까지 들어주는 게 민주주의 원칙 아닙니까? <놀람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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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기 목소리에 맞지 않는 발언을 하면 이렇게 발언을 해서 방해를 합니다. 3 0년전 여러분들이 만들고자 하는 민주주의가 과연 이런 모습입니까? 뭘 배우신 겁니까 그 동안? 세력을 제거하기 위해 정치하는 건 정치의 목적이 되어서 안 되죠. 물을 마시려고 했는데 네. 물에 찌꺼기가 있으면 어, 커버에 네. 있는 물을 버리고 네. 새 물을 담죠. 네. 새정치한다고 신용하면서 네. 찌꺼기 있는 물을 버릴 생각은 안 하고 여기다가 새로운 물만 담았다고 아 생각해요. 아, 아, 조정 의원. 아, 아. 자기는 그대로인데 민주당이 변했다고 하는데 내가 밖에서 볼 때는 민주당은 그대로인데 본인도 <laughs> 그대로야. 원래 그런데. <laughs> 아, 원래. 만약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살아계셨으면 유시민 전 장관의 이런 발언은 누구 뭐라고 하셨을까. 음, 수술용 매스라면 어느 당이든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내가 볼 때는 수술용 매스 아니야 본인이. 무조건 단일 대우. 아, 우리를 위해서는 항상 한 목소리를 내서 집단주의로 상대방과 싸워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 과연 진보의 미래가 맞는지. 음. 더불어시민당 <laughs> 공천으로 아, 국회의원 야, 된 거잖아요. 그 당으로 공천받아서 국회의원이 되놓고 네. 왜 완전히 반대쪽 가서 활동을 하냐고. 저는 좌도 우도 아닌 앞으로 나아가는 정치를 해보고 싶다.